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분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44장 찬송하겠습니다. 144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무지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이어서 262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262장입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와 죄사유하심 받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죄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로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 이 샘에와 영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10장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0장 10절부터 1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아멘. 역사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잘한 것은 또 잘 지켜나가고 계승하기 위한 것이고, 반복되는 잘못을 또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보면 좋은 것을 잘 지켜가기보다는 좋지 않은 일이 반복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반복해서 범죄를 해나가는 이 사사기의 역사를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해 나가면서 우리가 이 말씀의 교훈을 받아 어리석은 역사를 반복하지 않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사사기에서 처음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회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사기는 그야말로 영적 암흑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암담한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대응하시는가를 보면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우상 숭배해 하나님이 그들을 이방 족속의 손에 파십니다. 이방인들의 압제를 받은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지요. 블레셋과 암몬에 의해서 18년 동안이나 압제를 당했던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긴 죄를 범했다라는 고백을 1절에서 합니다. 10절이죠. 물론 늦게라도 회개했으니 다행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게 쉽게 풀어지지 않고요. 그들에게 쉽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계속해서 같은 죄를 반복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과거에 이스라엘을 이방인의 손에서 수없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애굽, 아모리 족속, 암몬, 블레셋, 시돈, 아말렉, 마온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는데, 그럼에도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겼으니 다시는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하시죠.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가서 구원을 호소하라고 하심으로 상한 마음을 내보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런 반응은 당연한 것이죠. 아무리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라지만 동일한 범죄를 반복하는 이스라엘의 이러한 악행에 대해서는 더는 참으실 수 없었습니다. 사람의 연약함 때문에 한두 번 실수는 이해해 준다고 하더라도요, 계속 반복되는 동일한 범죄는 이해해 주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온전히 회개하고 나서 동일한 죄를 반복하는 악행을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도 평소에는 전혀 관심도 없다가 정작 어려워지면 도와달라는 사람이 곱게 보일 리가 없지요. 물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마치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이 당연한 권리인 양 생각하는 교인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해 죄 짓는 것을 그다지 큰 문제로 여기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런 태도를 지닌다면 하나님은 어려움에 빠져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우리를 향해서 지금까지 내가 그토록 좋아했던 돈과 명예와 쾌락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해라, 이렇게 대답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용서해 주십니다. 하지만 절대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거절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임을 알았기에 이스라엘은 재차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처분을 맡겼습니다. 그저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만을 호소하고 이방 신들을 모두 제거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태도를 보이죠. 비록 지금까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자들이지만 이제는 회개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실 것이냐 아니냐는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결정할 수는 없지요. 인간관계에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한다고 해서 피해자가 꼭 용서해야 될 의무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대로 이스라엘을 벌하신다고 하더라도 이스라엘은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회개하는 사람은 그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뿐 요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회개할 때 이스라엘을 위해서 근심하시고 결국 그들을 건져낼 방도를 찾으시지요. 하나님은 암몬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셨고 이스라엘 중에서는 아무도 군대를 이끌고 나설 자가 없게 만드셨지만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은 그렇게 하셨지만 회개하는 자에게는 한없이 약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는 이스라엘 왕들 가운데 가장 최악으로 여겨지는 아합이 심판 예언을 듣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자 하나님이 그 모든 재앙을 아합 시대에 내리지 않겠다고 하셨을 정도이죠. 베드로가 예수님께 동일한 죄에 대해서 7번 용서하면 되냐고 여쭈었을 때 예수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깨달을 때마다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죄를 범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한다면 철저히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그저 그분의 긍휼을 구하며 모든 삶을 맡긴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곤고로 인해 근심하셨다는 것은 그들을 구원하실 것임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을 위해 사사 입다를 세우심으로 이스라엘을 이방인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의 불성실함을 압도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고 했습니다. 세상 근심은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하며 말씀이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모든 염려와 근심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리시는 평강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반면에 자기 죄로 인한 성도의 거룩한 근심은 회개의 열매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근심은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라는 이 말은 맞는 말이기는 하지만 이를 악용하는 교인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저 자판기에 얼마 넣으면 얼마를 내어주는 이런 기계적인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고요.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을 보고 알고 계십니다. 죄인은 하나님께 그 어떤 것도 요구할 권리가 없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참으로 회개하는 사람의 마음이죠. 아무리 다짐을 해도요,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신실하시고 한없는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회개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주저하지 말고요, 그분 앞에 나아가 회개함으로 죄 사함의 은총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표현대로 한다면 참 속이 없는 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당연히 벌하고 때리고 멸망시켜야 할 사람들을 계속해서 사랑하시고 또 구원해 주시기 때문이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해 나가는 그러한 신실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구하는 자에게는 구원의 손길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삶에 지치고 너덜너덜해진 우리의 삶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은 그런 우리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새 옷을 입혀주시고 우리의 삶을 단정하여 주셔서 다시금 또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합니다. 죄와 연약함으로 인해 실망하고 힘을 잃어버린 우리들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말할 수 없는 탄식이 우리의 탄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간구와 울부짖음이 되어 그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응답되어져서 우리에게는 기쁨과 평안의 응답이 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는 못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선하게 일하신다는 이 사실이 그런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에서 우리를 놓아 평안과 자유함이 있는 그런 삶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